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예수님은 아무런 잘못이 없으시지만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상한 몸은 우리를 위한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는 우리를 위한 사랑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며 우리를 향한 사랑을 기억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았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는 고난주간을 보낼래요.
해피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말씀 잘 들었어요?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혜림이도 잘 들었어? 잘 들었어? 우리 여기 십사 쪽, 십오 쪽을 한번 봐보자. 자, 십사 쪽, 십오 쪽 보면 여기 봐, 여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그림이 있네. 여기 우리 스티커 붙여볼까? 옳지, 쿵쿵쿵 붙여봐. 옳지. 이번에는 여기 기도하고 있는 어린이 친구 사진이 있네. 여기도 스티커 붙여볼까? 옳지. 괜찮아. 잘 붙였어. 여기는 기도하고 있는 엄마 아빠 그림이 있네. 우리 여기는 색칠해볼까? 혜림이 이거 주황색으로 여기 한번 색칠해볼까? 옳지. 슥슥삭삭. 혜림아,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야. 고난주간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매일매일 생각하는 시간이야. 여기 고난주간 기도 달력이 있어. 이거를 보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여기 보면 오늘은 엄마가 이 부분을 읽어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스티커를 붙여줄게. 자, 같이 해보자. 호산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송해요. 우리 혜림이 스티커 한번 같이 붙여볼까?
옳지, 잘했네. 우리 친구들 이번 주 고난주간은 이 기도 달력 가지고 매일매일 기도하고 스티커 붙이면서 예수님 생각 많이 많이 해요. 안녕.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해요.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